안녕하세요 여러분, 포채브이로그의 포채입니다. 오늘은 블루베리 요거트 샤벳 그런 느낌의 액괴를 만져볼 거예요. 그리고 메론 액점도 만져볼 거예요. 이게 딱 봤을 때 블루베리 요거트 색깔이라 블루베리 요거트고요. 그리고 이게 샤벳인 이유는 제가 여기다 천점을 넣고, 아니 천점을 물에다 녹이고 다 조금 덩어리가 조금 작아졌을 때 거기에다가 물풀을 넣고 액티를 많이 넣어서 뭉쳤거든요. 근데 그랬더니 샤벳 느낌이 나요. 그리고 천점은 꼭 다 으깨주셔야 합니다. 그리고 냄새가, 저는 천점 냄새를 좋아하기 때문에 냄새가 안 좋진 않아요. 제가 액괴 만드는 영상을 한 번도 안 찍었잖아요. 그 이유가 뭐냐면, 약간 제가 액괴를 만들면은 한 번에 집중하지 않는 스타일이라서 조금 한 30분? 그 정도 걸리거든요. 그래서 제가 편집을 할 줄 모르니까 못 찍고 있는데 제가 한번 도전해 보려고 해요. 제가 옛날 때 짬머스 도전하려다가 그냥 스쿨글루를 샀거든요. 근데 그 글로리 있잖아요. 스쿨글루보다 훨씬 싸고 그렇다는 거예요. 근데 저는 그냥 아무 이유 없이 스쿨글루 쓰는 사람이 많으니까 스쿨글루 샀는데 그거 너무 비싸고 저희 부모님께서는 두 개가 똑같은 줄 알고 안 사주십니다. 유유. 제가 그리고 그 유명한 눈오리 집게를 6,100원에 구매했어요. 그래서 그거를 곧 이제 리뷰할 거거든요. 그리고 제가 약간 조금 지나면은 저희 부모님께서 심쿵란을 사주실 거래요. 원래 심쿵란이 6,100원 그 정도 했었대요. 원래. 6,100원 눈오리 집게랑 비슷하게. 근데 이게 너무 유명해지다 보니까 30,000원에 파시는 분들도 있고 17,000원에 파는 분들도 있었거든요. 근데 17,000원이 제일 싼 거 있죠. 그래서 17,000원 너무 비싸서 조금 고민해 보신다고 하십니다. 이거는 근데 손에 잘 안 묻어요. 꽉꽉 해도. 이게 손 이쪽으로 들어가는 느낌이 완전 부드러워요.
그리고 여러분이 어떻게 색을 이렇게 입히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요. 궁금해 하시는 분들. 근데 그냥 사인펜으로 액괴 넣은 거예요. 완성된 거예요. 이게 가까이서 보면 엄청나게 진한 건 아니고 약간 살짝 연한 보라인데, 근데 카메라에는 그렇게 안 나와요. 그러면 메론 액점 한번 만져볼게요. 짭짭짭짭짭. 여러분, 그리고 열냉각 시트 있잖아요. 요새 그거 액괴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제가 그거를 물에 불려놨거든요. 그래서 한 3시간 정도 있으면 딱 48시간 채워지는 거라서 보여드릴 건데, 3시간은 아니고 한 조금 있다가 보여드릴 건데, 근데 이거 참고해 주셔야 되는 게, 제가 파란색 16개, 분홍색 16개 온 줄 알았는데 분홍색 16개, 파란색 6개가 왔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제가 파란색은 한 개만 했고 분홍색은 2개 했습니다. 그리고 2일 정도, 3일 있으니까 2, 3일 그 정도 있으니까 생각보다 그게 많이 부풀어 올랐어요. 근데 저는 솔직히 열냉각 시트로 액괴를 만들려는 생각은 없어요. 그냥 해삼 같긴 한데 한번 그냥 만져보기만 할 거예요. 여러분, 제가 초록빛 유튜버님 영 저격했었잖아요. 근데 어이가 없게도 구독자가 많더라고요. 구독자가 엄청 늘었어요. 구독자가 그거 저격 영상 할 때 40명이요. 40명은 아니고 한 110명? 120명? 그 정도 됐었는데 지금 300몇 명이 됐어요. 엄청 슬퍼요. 막 그런 거 진짜 뻥이에요. 아, 그리고 이쯤 되니까 말하고 싶은 게 있는데요. 뿌징님 짝퉁 버전이 있어요.
빠직이라는 유튜버 아시나요? 빠직이라는 유튜버가 진짜 구독자가 많은데 있잖아요. 그거 완전 짝퉁이에요. 뿌직님 따라하고 빼직님이라는 짝퉁도 있어요. 빼직님이 있잖아요. 영상은 안 봤는데 짝퉁이에요. 완전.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. 여러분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딸랑딸랑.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마디 하자면 제가 사연 받고 있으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려요. 그리고 제가 곧 선물 교환을 할 건데요. 그 영상도 한번 찍어볼게요. 진짜 그러면 안녕!